이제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샵이나 동선이나 고객 이런 부분을 전반적으로 점검을 했습니다. 네, 이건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 PT본은 굉장히 압축해서 보고를 드리고요. 실제 풀 페이지는 아마 이거 끝나게 되면 아마 리포트로 별도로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보는 속도들이 컨트롤이 안 돼 슉슉슉 간다는 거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응이 어려워요. 여기 이제 통로가 대부분 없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도 잡을 수가 없어요. 일본이 워낙 빨라가지고. 그리고 이 일자 동선에서는 쇼핑하는데 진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살까 말까 이러면 가! 막 보통 이래요. 가버려! 그러면 그냥 슉슉 가요. 그러니까 아니, 조금만 가면 아이씨 바빠 죽겠네. 특히 이쪽에도 카페가 있어가지고 그냥 막 밀려나가요. 그래서 아주 쉬운 방법은요, 돌출 매대를 앞에 붙이는 거예요. 돌출 매대를 붙이고 하이라이트 존을 구성하면요, 속도가 늦어져요. 턱턱. 이거 우리가 락을 든다고 하잖아요. 턱, 턱, 턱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또 하나 방법은 그냥 이 현재 이 앞에 있는 걸 벽으로 붙여버리고, 다 벽으로 붙여버리고 실제 특수한 매대를 두 개 딱 빼고 다 섞이는 거죠. 그러면 정말 느려져요. 그리고 약간 진지해져요. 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런 대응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도 항상 문제는 그거예요. 누가 주 고객이냐가 명확한 게 되게 좋아요. 여기는 누가 주 고객일까요? 전체가 주 고객이죠. 뭐 여기 다 여기를 지나가니까 전체가 주 고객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누가 많이 오는 데죠? 그다음에 그럼 다 주고객이야. 그럼 여기 누가 많이 오는 데로 그럼 우리가 주고객 대상을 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1월 달부터 9월 달까지의 이제 전체 총 인원인데요. 이때 이제 9만 1000명 전체 집계됐는데 한번 이제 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 가장 적은 달을 노란색으로 했고요. 가장 많은 달을 빨간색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적은 달은 1월, 2월. 지역적으로 추우니까 뭐 당연한 거겠죠. 다음 5월, 8월. 당연히 많겠죠. 또 8월은 특히 어린이 날도 있고 구석기 축제도 같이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많은 거고요. 8월은 방학기가 당연히 많은 기간인데, 자, 이제 여기서 전체가 우리가 고객이라고 보는데 누가 주고객이, 이 고객의 핵심은 뭐냐라고 보는 걸 찾으려면 뭐 다들 가보셨을 거예요. 이제 먼저 입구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문에서 좌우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좌측이고 우측입니다. 첫 느낌은 정말 좁다라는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정말 좁다 그러는데 좁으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뭐 정말 사람이 많이 올 때가 항상 문제입니다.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고객이 많이 오면 어떻게 될까 이게 좀 걱정이 됐고요. 두 번째 느낌은 제품이 전반적으로 되게 좋았습니다.
그 남한산성의 그런 독특한 그런 어떤 문양이나 그런 게 정말 많이 반영이 돼 있고 또 오시는 그 타겟에도 적당하다고 보는데 좀 대중성이 떨어진다. 좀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가 이제 네 군데 전체적으로 보고를 드리게 되는데요. 우리가 개선점을 찾기 위해서는 약간의 문제점을 지적하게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상황이. 근데 요거는 우리가 전반적으로 한번 마음을 오픈하시고 그냥 아, 저럴 수도 있구나라고 좀 즐기면서 보시게 되면 혹시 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좀 진행하는 과정에 약간 좀 이렇게 거슬리는 부분이 있더라도 좀 넓게 이해해 주면서 봐주셨으면 하겠습니다. 그래서 좁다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공간을 확장하지 않는 이상 좁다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제일 좋겠죠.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상품 배치를 잘하면 일단 약간 개선이 됩니다. 그럼 상품 배치에 따라서 공간 고객 동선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입출구의 별도 코너가 되어 있는 거에서 별도 동선임에도 불구하고 주 통로에서 다 보이는 장소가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갔을 때 느낌이 이런 거예요. 아, 노년층이 많다. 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런 거, 학생들도 많다. 이게 두 개가 눈에 바로 들어왔었어요. 그날, 당일날 갔을 때. 그래서 그럼 우리는 또 바로 물어보게 되잖아요. 누가 말까? 중간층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정답인 것 같고, 실학박물관의 모든 방향성은 사실 여기 있다고 봐져요. 그래서 이제 보면, 그러면 이렇게 되면 아주 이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단순해요. 그래서 매출 상위 25개 주세요 해서 딱 보니까 그러면 상위 25개에 뭐가 팔렸는지. 자, 지금부터 이제 이런 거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중간층이 없다라고 가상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딱 보기에 노인층이 되게 많으시고 학생들이 되게 많으면 top 상위 25개의 베스트 판매 쭉 분석을 해보면 이런 부분이에요. 이 안에 걸 보면요. 노트, 연필, 펜류 11종, 핸드폰 줄